네, 안녕하세요. 건강한의사 임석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산후조리와 산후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후병이라는 것은 출산 후유증을 말하는 것입니다. 산후에는 여러 가지 기혈이 허약해진다든가 어혈이 제대로 빠지지 않고 그리고 영양 상태가 굉장히 부족해지거나 산후 스트레스 그리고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질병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산후병 예방을 위해서 어혈 제거와 기혈 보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후 삼심이라는 것은 산후기의 병을 진찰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건데요. 산후에는 세 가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어혈의 유무를 반드시 살펴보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진액의 성세를 반드시 판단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모유량과 음식량을 통해서 식욕 여부를 통해서 전반적인 산후의 몸 상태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산후의 어혈의 유무를 굉장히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산후에는 소복통이나 오로의 상태를 통해서 산모의 어혈이 얼마나 있냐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혈이 배출되지 못하면 자궁 내 축적돼서 진괴가 형성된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자궁근종이나 선근증, 자궁내막증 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산 전에 생리통이 없었던 분들도 산후조리를 제대로 못한 경우에는 갑자기 생리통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와 같은 자궁 쪽의 증상뿐만 아니라 이런 어혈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모이는 경우에는 경맥을 막고 관절로 흘러가면 관절 통증과 감각 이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혈 정체가 가능성이 높은 경우는 자궁에 종양이 있는 경우나 평소 생리통이 심한 경우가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어혈 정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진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산후병을 판단할 때 진액의 성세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진액의 성세는 대표적으로 땀이나 대변 상태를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산후에는 기본적으로 임신이나 임신 중에 태아 발육에 엄마의 혈액과 진액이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당연히 진액이 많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출산 중에 출혈과 수유로 인한 진액 소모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진액이 많이 부족해질 수 있는데요. 진액 부족이 진행되면은 첫 번째로 모유가 부족해질 수 있고요. 당연히 갱년기 증상처럼 안면 홍조나 불면증 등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피부 진액 부족으로 건조증과 가려움증, 그리고 출산 후에 월경불순이 나타나서 과소월경이라든가 무월경, 모유를 끝난 이후에도 월경이 지속적으로 안 나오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산후에는 진액이 굉장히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산후 삼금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산후에는 발한, 공하, 이소변 이처럼 굉장히 몸의 진액을 소모시키는 약은 쓰지 않는다는 세 가지 금기인데요. 첫 번째, 산후에는 땀을 지나치게 많이 흘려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의 산후 발한은 굉장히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산후조리원에서 어떤 산후조리원에서는 온도를 너무 높게 해서 억지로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땀을 쭉 빼서 굉장히 몸에 좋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진액을 소진하게 됩니다. 따라서 체온은 26도에서 28도 정도가 굉장히 적당하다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임산부들은 변비에 굉장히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진액이 부족해서 말라서 생기는 변비이기 때문에 진액을 보충해주는 치료가 필요하고요. 단순히 설사제를 써서 변비를 치료한다기보다 기혈을 보충시키면은 변이 눅눅해지면서 알아서 변비가 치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산후에는 부종이 많고 산후 비만이 많아서 친정 어머님이나 시어머님께서 어떤 호박즙이나 팥물같이 부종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산후 부종이라는 것은 기혈이 약해져서 수분 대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몸에서 물이 제대로 나가지 않는 병이기 때문에 기혈을 쭉 보해서 몸의 수분 대사율이 정상화되면 알아서 부종이 치료가 됩니다. 따라서 이런 호박즙이나 팥물 같은 경우는 분명히 영양 성분이 있고 부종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지만 너무 과하게 드실 경우에는 처음에는 부종이 빠지는 듯 하지만 결국에는 오히려 수분 대사율이 더 떨어져서 부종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으므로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후병에 살펴봐야 될 점은 모유량과 음식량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당연한 얘기지만 영양 부족 시에는 모유의 질과 양이 굉장히 저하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유를 위해서 최소한 500kcal 이상의 열량이 추가적으로 더 섭취될 필요가 있고요. 모유와 관련된 그 어떤 병적인 증상으로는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유가 부족하다는 결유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젖몸살이라는 유홍이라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유 부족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모유 부족에는 첫 번째로 모유량이 원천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있고요. 또 모유가 부족하진 않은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 유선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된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유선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된 경우이기 때문에 적절히 가슴 마사지를 해준다든가, 보통 유축기보다 아기가 빠는 힘이 보통 2배에서 3배, 많게는 5배까지 높다고 하니까 보통 모유가 잘 안 나오는 경우는 아기한테 모유를 더 많이 물리는 것이 더 모유를 잘 나오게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한 부분에 있어서는 또 영양이 너무 부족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모유량 자체가 너무 부족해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산후 보약을 통해서 모유량을 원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 간혹가다 이 유선에 어떤 염증 이런 것들이 생겨서 젖몸살에 시달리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이 어혈의 유무와 굉장히 연관이 깊습니다. 어혈이 제대로 빠지지 않는 경우에는 자궁 수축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자궁 수축이 되지 않으면 모유로 가는 호르몬, 그 모유를 발생시키는 호르몬이 제대로 발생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모유가 제대로 안 나와서 젖몸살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산후조리를 제대로 못한 경우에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으로 산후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후풍이라는 것은 어혈이 경맥에 정체하거나 상한, 즉 찬 기운이 들어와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산모의 허약한 틈을 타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산모의 기력을 크게 보함으로써 산후풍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산후풍이라는 것은 분명히 산후 근육통이 아니라 산후 관절통입니다. 호르몬 때문에 관절이 이완돼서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단순히 어떤 침치료나 이런 것보다는 어혈 제거, 산후 보양, 그리고 과다한 사용 금지를 통해서 예방이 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눌러서 아픈 정도의 산후풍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오랜 기간의 산후 보약과 함께 약침 치료가 병행이 되어야만 증상이 호전될 수 있기 때문에 산후병 예방을 위한 어혈 제거와 기혈 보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엄마가 건강해야 아기도 큰 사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엄마가 피곤해지면 그로 인해서 아기한테도 큰 사랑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산후에는 어쨌든 어혈 제거와 기혈 보충을 통해서 쭉 기혈 보충을 통해서 산후병 예방을 통해서만이 산후조리와 산후풍 예방을 위해서 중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까지 건강한의사 임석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